어버이 주간 설교는 쉽지 않다고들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인데요. 우리의 현실은 그 말씀을 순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떤 권사님께서 저에게 부탁하신 적이 있습니다. 최 목사님이 어버이 주일에 설교하시게 되면 부모 공경하라고만 하지 마시고 부모로서 어떻게 해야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부탁의 결과가 오늘 설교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자녀들아 이렇게 말씀하며 시작하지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합니다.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옳다는 것은 신약과 구약의 말씀의 공통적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3절에도 보면 이 말씀은 약속이 있습니다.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이지요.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에도 십계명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시지요. 신명기 말씀은 또 어떨까요? 5장 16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계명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부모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육신의 부모만을 가리킬까요? 성경은 또 특히 이 성경에 근거하여 우리에게 교리를 가르쳐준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소교리문답은 일관되게 이 부모의 범위를 넓게 여러 어른에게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제124문은 이렇게 묻습니다. 넘어갔네요. 제5계명이 말하는 부모는 누구를 의미합니까? 라고 묻죠. 답은요. 제5계명이 말하는 부모는 육신의 부모뿐 아니라 연령과 은사에 있어서 모든 윗사람들과 특히 가정과 교회와 국가에 하나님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권위의 자리에 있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라고 합니다. 이게 성경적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은 그러니까 부모라고 하지만 이것은 실제로 여러 윗사람들을 대해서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제유법적인 표현입니다. 국어 시간 같죠? 제유법. 예, 일부분으로서 전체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었을 때 복음이었습니다. 아, 떡을 싫어했는데 어머니가 이 다른 분들 교회 가면 간식이 떡이 나오는데 저는 그때까지는 떡을 싫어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40 이후에는 떡을 엄청 좋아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아주 좋아합니다. 그렇지만은 어렸을 때는 떡을 싫어했는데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고 하니까 그렇죠? 밥 먹고 라면도 먹고 다른 양식이 있는데 그렇지 떡만 먹으면 안 되지 하는 생각, 이것은 국어의 수준이 약간 좀 모자라는 거죠. 예. 양식, 먹는 육신의 양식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그걸 떡이라고 표현하지요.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실 때 하나님의 뜻은 내 육신의 부모만 공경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윗분들, 우리 어른들을 공경하는 것이 옳다라는 뜻입니다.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제125문은 이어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근데 윗사람들을 왜 부모라고 칭합니까? 윗사람과 부모는 엄연히 다르지 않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요. 윗사람들을 부모라고 칭하는 것은 한편으로는 그들이 아랫사람들에 대한 모든 의무를 행할 때에 어떤 종류의 관계에 있든지 부모처럼, 중요한 건 부모처럼입니다. 그들에게 사랑과 부드러움을 나타내도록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여기 좀 멈춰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윗사람들을 부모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랫사람들이 다 섬길 사람 너무 많아지잖아요. 공경할 사람이 너무 많아지죠. 그게 아랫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춘 말씀이 아니라 윗사람들, 먼저 믿은 사람들, 연장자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없어졌네요. 무슨 뜻일까요? <laughs> 부모처럼 대하라는 거예요. 부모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연소자들, 자녀들, 그들을 대할 때 부모처럼 그들에게 사랑과 부드러움을 나타내도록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게 성경은 강조하고 있다. 또 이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랫사람들이 윗사람들에 대한 의무를 수행할 때 사회에서, 조직에서, 학교에서, 회사에서, 기관에서 윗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자기 부모에게 하듯이 더 큰 자발성과 즐거움으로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윗사람들을, 부모를 윗사람으로, 윗사람들을 또 부모라고 칭한다. 이 교리문답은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여러분, 윗사람에게 자기 부모에게 하듯이 공경하고 순종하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학교에서, 기업에서, 회사에서, 기관에서 윗분들을 여러분의 부모처럼 공경하고 순종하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어떤 일이든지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 윗사람들은 놀라겠죠. 지금 이 세대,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 젊은 사람이 나를 부모에게 하듯이 나를 공경하는구나. 정말 무서울 정도의 그런 마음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공경과 윗사람에 대한 공경과 순종은 여러분 가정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부모를 잘 섬기지 못하면서 밖에 있는 윗사람들을 잘 섬기는 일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셨으면 저한테 알려주셔도 좋겠습니다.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데 밖에 나가서 어떤 다른 분에게 공경과 이 예를 다하는 분 쉽지가 않습니다. 성경은 가정에서부터 부모님께 효를 다하는 것이 옳다고 합니다. 제가 1994년 SFC 대학생 여름 수련회에 참석해서 선교 관련된 특강을 들었습니다. 그때 강사 목사님이 이런 질문하셨습니다. 부모님에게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라고 했습니다. 아, 예, 손 드는 분들이 있죠. 마음으로 손도 들고 부모님에게 사랑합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저는 좀 생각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듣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2초, 3초 뒤에 제가 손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저를 보고 왜 늦게 들어? 라고 <laughs> 호통을 치셨는데 제 마음속에 깊이 박혔습니다. 무슨 요지였냐면요. 육신의 부모님에게 사랑합니다 라고 할 수 없는 사람이 선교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주의 일을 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육신의 부모에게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때 제 마음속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왜요? 힘들었기 때문이죠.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한다는 마음이 한편에 있지만 그러나 부모님 때문에 받은 상처와 고통이 또 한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에 있으면서 대구에 내려갈 때마다 항상 부담이 되었습니다. 잘해야 되는데 마음속에 다짐하고 다짐하고 내려갑니다. 부모님께 이번에는 잘해야 되겠다. 내려가면 첫 순간에 깨집니다.
보자마자 마음이 너무 힘들어집니다. 정치 이야기만 나오면 이건 끝입니다. 더 이야기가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하룻밤 자는 것 자체가 고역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제가 이 수련회 때 말씀을 듣고 결심을 했습니다. 제 아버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누구를 찍어라 라고 말씀하시더라도 저는 존중하자. 부모님이니까요. 아버지니까요. 존중해드리자. 결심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아버지가 뭘 느끼셨겠죠? 그러니까 어머니부터 달라지셨어요. 갑자기 어머니가 그렇게 한 세 번, 네 번 하니까 아이고 그 야당 후보도 괜찮대. 사람 다 좋대. 좋은 사람이대. 누가 해도 되겠대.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도 그 뒤에 그런 얘기를 안 하시게 됐습니다. 존중해 드리는 거죠. 근데 그 뒤에 저한테 저를 존중하면서 또 이야기도 해주시고 그런 변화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에게 아버지를 존중하고 존경하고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은 분명합니다. 둘째는 무엇일까요? 아비들에게 말씀합니다. 4절이죠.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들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모가 육신의 부모뿐만 아니라 연장자와 지도자들로 확대될 수 있는 것처럼 이 자녀도 모든 아랫사람, 어린 사람, 그런 사람에게 확대될 수 있습니다. 대교리 문답 제125문의 내용처럼 아랫사람들에게 부모처럼 사랑과 부드러움을 나타내는 것이 옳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요? 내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대하면 시작이 됩니다. 내 자식이다, 이런 생각으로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 자식을 패면서 키웠기 때문에 우리의 교회의 자녀들도 맞아야 된다, 이렇게 적용하시는 분이 혹시나 있습니까? 그러면 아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연장자와 지도자들은 아랫사람들을 소극적으로는 노엽게 하거나 화나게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저주나 욕이나 폭행이나 방임이나 어떤 범죄 이런 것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근데 적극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합니다. 주의 교훈과 훈계로 우리의 자녀들, 우리 후배들을 양육할 수 있는 믿음의 선배, 믿음의 부모가 우리 교회에, 두레교회에 있습니다. 그래서 두레교회는 지금까지 이 말씀을, 주의 복음을 지켜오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여쭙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해야 될까요? 네, 처음에는 자녀에게 이야기했잖아요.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또 아비들에게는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누가 먼저 해야 할까요? 사람들은, 우리 이 시대의 사람들은 만나면 서열부터 정리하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누가 연장자인지, 누가 연소자인지. 그래서 주민등록증을 이렇게 깠으면 편하겠는데. 예, 저는 이거는 뭐 농담입니다만 우리 교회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제 후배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보니까 저보다 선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역시 사람은 외모로 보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다 정리해야 할까요? 누가 더 연장자인지 연소자인지. 로마서 12장 10절 말씀 이렇게 증거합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먼저 하며, 서로 먼저 하며. 그러니까 누가 나이가 많은지 적은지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먼저 하십시오. 예전에 어떤 교회의 어르신이 저한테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아유, 우리 교회 학교에서 이 어른에게 인사하는 걸 좀 가르쳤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 어르신이. 제가 그래서 어르신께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이 먼저 하시죠? 어르신이 먼저 하시죠. 어르신이 우리 자녀들한테 자식같이 먼저 인사해 주시죠. 먼저 다가가 주시죠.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좋은 관계는요, 서로 존중하는 거죠. 서로. 부모님은 자녀들을 귀히 여기고 사랑하고 주의 교훈과 훈계 기도하면서 양육하고, 자녀들은요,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이, 서로 먼저 하는 것이 아름다운 관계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대 간의 갈등이 심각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끼시지요? 세대 간의 갈등이 너무나도 심각합니다. 가정에서도 그렇습니다. 이러한 세대 가운데, 이러한 시대 가운데 이 시대를 거스를 수 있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이 시대의 흐름에 맞추어서 우리도 세대 간에 갈등하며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으로 모시는 하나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다른 세대를 먼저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게 쉬운가요? 쉽지 아니합니다. 피를 나눈 부모와 자녀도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갈등하며 반목하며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교회는요, 여러분, 교회는 달라야 합니다.
교회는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한 형제와 자매가 되고 또 가족이 된 영적인 어르신, 영적인 부모, 영적인 자녀를 만나는 곳입니다. 그러한 영적인 부모들, 하나님 나라의 가족 공동체가 이 두레 교회 가운데 있습니다. 내 부모와 내 자식을 위하는 것은 교회가 아니어도 할 수 있습니다. 자녀를 끔찍히 위하는 믿지 않는 부모도 있습니다. 부모를 엄청나게 공경하는 그런 믿지 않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우리보다 더 잘하는 줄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한 피받아 한 몸을 이룬 영적인 부모와 자식, 형제 자매가 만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고아도 과부도 어려운 그 사회의 어려운 소외된 자들도 교회에 오면 영적인 부모를 만나고 영적인 자녀를 만나고 하나님 나라의 가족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전교인 어울마당 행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르신들을 만나시게 되겠죠? 연소자, 자녀 같은 그런 자녀들 만나시게 되겠죠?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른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아멘입니까? 저는 어른을 공경하는 분이 잘 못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믿지 않는 분이라도 어른을 공경하는 분은 잘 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기뻐하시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오늘 만나는 청년들, 학생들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 자녀같이, 내 자식같이, 내 손주같이 잘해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세대를 어우르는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